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데몬에 관한 숨겨진 특성과 공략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특성이 확고하기로 유명한 유령 중 하나인 데몬은 지금도 그 개성이 뚜렷하여 나름 잘 뽑힌 유령으로 분류되고 있는데요. 그 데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널에 나와 있는 데몬의 특성입니다. 첫 번째로 데몬은 당신이 만날 수 있는 유령 중 가장 사악합니다. 이들은 아무 이유 없이 공격을 감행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그냥 콘셉트나 유령의 배경 설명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설명으로 다른 유령들보다 더 일찍부터 사냥을 시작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맞는 설명입니다. 데몬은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다른 유령들처럼 정신력 오십 퍼센트의 헌팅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칠십 퍼센트부터 헌팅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른 유령들보다 이십 퍼센트나 빠른 헌팅 시간을 갖기 때문에 증거를 찾을 시간이 부족하며 난이도가 높을수록 빠른 헌팅이 노출되기 쉽죠. 세 번째로 위자보드를 통해 질문을 성공하면 정신력을 조금만 잃는다는 부분도 맞는 설명으로 데몬은 위자보드 사용 시 소모되는 정신력이 다른 유령들보다 이십 퍼센트 적게 소모됩니다. 한마디로 정신력이 십 퍼센트 소모되는 질문을 해도 대상이 데몬이라면 이십 퍼센트를 뺀 팔 퍼센트만 소모되는 거죠. 대부분의 특성 설명이 모두 맞는 것으로 나오는 특이한 유령이네요. 이제 이 데몬의 공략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죠. 데몬은 위자보드 사용 시 일반적인 정신력 소모량의 팔십 퍼센트만 소모되는 특성을 활용해 데몬을 맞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는 초보나 중급, 전문가, 악몽에서 다 활용 가능한 방법이며 새로 나온 위자보드 질문인 What is my sanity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양초를 들고 가 정신력 소모를 완전히 차단한 후 위자보드를 찾아 나오는 방법으로 정신력이 백 퍼센트라는 가정하에 유령의 위치를 물어봐 소모되는 정신력을 확인합니다. 일반적인 유령의 경우 위치를 물어보는 질문의 경우 정신력 사십 퍼센트를 소모시키지만 데몬의 경우 정상 소모값의 팔십 퍼센트인 삼십이 퍼센트만 소모되기 때문에 남는 정신력의 차이가 있죠. 위치 관련 질문 성공 후 바로 위자보드를 사용해 현재 내 정신력을 물어보는 질문인 What is my sanity를 물어보게 되면 정신력에 따라 위에 적은 수치로 답변을 해줄 텐데 일반 유령이라면 위치 질문으로 사십 퍼센트를 빼서 육십 퍼센트가 남았을 것이고 그럼 정신력 질문에 대한 대답이 average로 나오겠고 데몬이라면 위치 질문으로 삼십이 퍼센트를 빼 육십팔 퍼센트가 남았겠죠. 그럼 정신력 대답으로 구이 나올 겁니다. 이런 방법으로 모든 난이도에서 데몬을 추려내는 것이 가능하며 위자보드가 없는 초보, 중급, 전문가 난이도에서는 트럭 내 정신력 표시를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데몬에 알려진 숨겨진 특성으로 정신력을 십오 퍼센트 감소된 수치로 인식한다는 정보가 있었는데 이는 예전에 클라이언트를 decompile해서 얻어냈던 정보로 지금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아 단순 칠십 퍼센트 정신력에서 헌팅을 할 수 있는 것으로 수정되었을 수 있다고 하네요.
다시 한번 파일을 뜯어보지 않으면 모를 것 같습니다. 헌팅을 다른 유령들보다 자주 한다고 알려진 숨겨진 특성 또한 최근 들어 빈도가 다른 유령들과 비슷하게 바뀐 것으로 확인됩니다. 추가적으로 이전에 영 점 사 점 일 점 일 업데이트 당시에 위자보드 질문이 추가되었고 그의 소모 정신력의 양도 패치되어 테스트 당시 수치가 이러한 수치가 나왔었는데 이번 영 점 사 점 일 점 이 패치 이후로 수치가 조정되었고 그 조정된 수치는 위의 표처럼 조정되었습니다. 이전 위자보드 정신력 소모량 영상은 추후 수정 예정이며 위의 표가 현재 마지막으로 패치된 정보이며 다시 위자보드 관련 질문이 추가될 예정이라 또다시 수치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패치가 이루어지면 정보를 빠르게 업로드하는 편인데 너무 빨리 올려서 그런지 매번 일주일 후에 조정이 되네요. 이제부터 영상 상단에 업로드 당시 패치 넘버링을 적을 테니 혹시 현재 본인이 게임하는 버전과 맞는지 확인하시고 정보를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데몬에 대한 숨겨진 특성과 공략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